안녕하세요, 김애리입니다. 충남 서천군 국민체육센터에서 열린 제33회 충남도지사배 유도대회가 이틀간의 열전을 마치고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충청남도 유도회와 서천군 유도회가 주관한 이번 대회는 선수와 임원 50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남녀 체급별로 메달 경쟁을 펼쳤는데요. 특히 개최지인 서천군은 소속 선수 49명이 출전해 금메달 12개 포함 총 20개의 메달을 획득하는 등 아주 큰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대성 자치행정과장은 앞으로 전국대회 규모를 점진적으로 확대 유치해 스포츠 명품 도시로 위상을 높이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다각적인 방법을 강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충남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